좁은 현관 신발 때문에 늘 고민이셨나요? 심플룸 아기 슈벤치가 정답이에요. 벤치, 수납, 디자인까지 다 갖춘 슈벤치는 좁은 현관에도 쏙 들어가는 미니 신발장 겸 벤치 의자랍니다. 아이 스스로 신발 신고 벗기 딱 좋은 높이에 튼튼한 자작나무 소재와 안전한 라운드 곡선까지. 아이 안전은 물론 신발 정리, 아이 책이나 장난감 수납까지 책임져요. KC 인증은 기본, 우드와 화이트 조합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이죠. 좁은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미니 사이즈, 아이 스스로 척척, 안전한 자작나무 소재, 심플룸 슈벤치로 현관을 깔끔하고 아늑하게 바꿔보세요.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리뷰도 준비했어요. 현관이 훨씬 깔끔해졌다는 후기부터 아이 스스로 신발을 신고 벗으니 독립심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벤치 아래 공간 활용도도 높고 디자인까지 예뻐서 현관 분위기가 확 살아난다는 칭찬도 많아요. 마감 훌륭하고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다는 이야기도 빠질 수 없겠죠. 가격 대비 퀄리티 최고라는 칭찬까지. 심플룸 슈벤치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심플룸 아기 슈벤치, 현관을 밝히는 미니 신발장 겸 벤치 의자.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